지금 체크인하고 넷이랑 성태호 재밌다.
Thank you for follow, like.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เจ้า
야, 너는 구독했어? 안녕하세요, 금하. 오늘은 이제 요시다 여동생 넷이 방콕 온 김에 바다에서 한 번도 놀지를 못해가지고 넷의 소망을 들어주러 파타야로 갑니다. 방콕 생활 마치고 파타야에서 아마 한 이틀 있다가 다시 요시다 비자 때문에 방콕에 돌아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넷이 치앙마이 돌아가기 전에 바다 여행을 너무 하고 싶어 해서 그 소망을 들어주러 파타야로 떠납니다. 요시 뭐해? 오늘 어디가?
립 없어요.
어? 왜 그래?
อะไรนะ
오늘 어디가?
바다.
바다 넷 약발 샤마이.
ใช่
Go go go.
Go go go.
어? 긴 머리카락.
Go go go.
자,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넷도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넷 장갑, 장갑 오케이. Shield, 마스크 오케이, good. 코로나 ไม่มีแล้ว 이거 없어 없어.
กลัวแล้วไปแล้ว
<laughs> 자, 한국 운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세게 세게 팍 팍 팍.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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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야 그거 그거 오케이. 가방아, 너도 고생이다. 왔다리 갔다리. 자, 파타야로 갑시다. 역시 삼베옷 입었네. 삼베옷 시원해? เย็นไหม? 시원해?
시원.
결국 삼베옷 입었네. 지금 체크아웃하고 이제 갑니다. 출발.
출발.
네, 출발.
응? 여기 에까마이역에 있는 버스 터미널이거든요. 택시 타고 터미널에 내려서 저희는 버스를 타고 가려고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네, 버스 터미널에도. 야, 여기 버스 뭐 이렇게 파타야 가는 게 많은데 메이커마다 쫙 있네. 이렇게 막 회사도 다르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저희는 돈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 버스를 타고 파타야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버스인가 봐요. 요 버스. 요시다가 여기 가격 면에서 좋다고 1시에 119바트구나. 1인당. 아, 119바트 VIP. 오, VIP, VIP.
VIP.
오, VIP. 좋네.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119바트면은 뭐 한 5,000원 돈 하는 것 같은데. 호두과자하고 계란이 없네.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역시. 근데 저거는 뭐야? 저거 미니버스도 있어?
미니버스.
저거도. 아, 저건 좀 싸다 싸다야? 설마 이거 비싸.
แบรนด์ ไม่เหมือนกัน company ไม่เหมือนกัน
아, 봉고차도 있고 미니 조그만 버스도 있고 큰 버스도 있고. 저희는 큰 버스 요거 타고 갑니다. 1시 출발.
30분.
30분 남았습니다.
30분 남았습니다.
갑시다. 어우, 시원해.
응? 여기 번호 있네, 요시. 넘버. 이렇게 넘버. 우리 종이 넘버. 요시.
응.
근데 심하려면 어떡해?
응, toilet.
Toilet이 여기 있어?
응.
버스에?
응, 응.
진짜로?
거기.
어? 저거 toilet이야?
응.
대박이다. 한국엔 없어. 안 돼.
จริงเหรอ 아,
어. 저거, 저기 뭐, 키도 다이야? 키?
몰라요.
똥도 쌀 수 있나? 와, 대박이다. 저거 어떻게 처리하지? 와. 와, 진짜 화장실이 있네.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대박. 오, 변기도 있다. 와, 진짜 화장실이 있구나. 저희 앉은 자리에 물이 새가지고, 아니, 버스 <laughs> 물이 새요, 물이. 그렇게. 아, 이건 너무해, 아니. 와, 자다가 놀랬어.
네,เยอะมาก
아니, 버스 천장에서 물이 새. 아, 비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아, 이거 큰일 났네. 바닥에 막 물 넘치고 난리 났네, 지금. 와, 이거 어떡하냐. 웜에 실시간, 실시간. 아, 자리 옮겼는데 또 물이 새네. 돌아버리겠네. <laughs> 물이 또 새. 아, 이거 씨. 야, 이거 너무해. 두 번이나 자리 옮기고.
진짜 가 처음.
처음이야? 와.
처음 이거 미물러.
그니까, 버스 물이, 와. 와, 여기 앉으신 분 얼마나 추웠으면 휴지를 다 꽂아놨네, 여기다. 아, 너무 추워, 진짜. 버스도 춥고. 어우, 추워, 어우, 추워. 도착입니다. 파타야 버스터미널. 파타야는 성태우지. 저기 요시다 지금 아저씨랑 쇼부 보고 있습니다. 성태우 호텔까지. 성태우 얼마야?
40밧 한양 호텔.
한 명 40바? 호텔까지? 비싼 건가 싼 건가도 모르겠다. 가자. 파타야는 성태우지. 이야, 그지? 응, 파타야는 이야. 타, 타, 타.
와, oh my God.
너가 여기 앉아.
Welcome to 파타야. 오, 성태호는 이 맛에 타는 거지. 호텔 도착. 돈 내야지. 4명이 4, 4, 16, 160바트. 호텔 7, 7Z.
세븐 씨.
아디카.
파스포 어디예요? Do you have reservation?
지금 체크인하고 예시랑 성태호 재밌다. 자, 우리의 방입니다. 여기가 가격이 한 31,000원 정도? 이렇게 욕실, 화장실. 오, 화장실 넓다. 화장실 여기 되게 좋다. 이렇게 세면대, 깔끔하게 욕조, 유리네. 이렇게 돼 있고, 냉장고 이렇게 있고. 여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view. 그래도 일어났을 때 이렇게 바다가 딱 보이면 좋지 않을까. 가성비 치고 괜찮네. 이따가 수영장이나 바다 좀 구경 좀 하고. 이렇게 딱 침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고 딱 일어나면 누워서도 이제 여기 바다가 딱 보이는 거지. 그지? 역시 대박 아니야, view? 봐봐.
네.
봐봐. 누워서도 바다가 보인다, 이렇게. 야, 누워서 이렇게 바다 보는 거야, 그냥.
와.
바다 왔을 땐 바다를 많이 봐야 돼. 알았지? 바다 왔을 땐 바다를 많이 봐야 돼.
머리 왜 그래요?
머리 몰라 지금. 엉망진창이다 지금. 맛이 갔다, 맛이 갔어.